핸드폰이 나오게 되었죠. 요즘은 핸드폰으로 모든 것이 다 돼요. 뭐 심지어 표를 산다든가 뭐 아니면 금융, 뭐 여러 가지 안 되는 게 없죠. 그러다 보니 핸드폰을 내 오른손에 있지 않으면 불안한 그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죠. 여러분들 메타버스라는 그 용어 혹시 아시죠? 네, 우리 어르신들은 도대체 그게 뭐야, 메타버스가 뭐야 라고 하는 물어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젊으신 분들은 대충은 또 알 겁니다. 이 메타버스라는 이 용어가 이 코로나 이 비대면 사회 속에서 굉장히 부각되어진 단어인데요. 이 메타버스, 가상을 의미하는 메타, 그리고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 그래서 가상우주라는 그런 번역으로 표현되는데요. 어찌됐든 3차원의 세계, 3차원의 세계에서 실제 생활과 연결되어져서 가상세계를 이뤄가는 그런 세계를 메타버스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 TV를 보니까요, 그 너를 만났다, MBC의 그 너를 만났다라는 프로 혹시 보셨습니까? 네. 세상을 떠난 그 딸과 VR을 통해서 다시 만나는 거예요. 재회하는 그 영상인데요. 한 9분짜리 영상입니다. 9분짜리 영상인데 한 5분 정도 되면 알아서 하집사님, 세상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어지고 있죠. 마라나타, 무슨 뜻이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아닐 것 같아요. 주님 기다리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가상 공간을 통해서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네, 이제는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인 측면에서 현실과 비현실에 공존하는 그 생활형으로 이렇게 폭넓게 이렇게 문화가 바뀌어져 갑니다. 이 영상을 보더라도, 아니 메타버스라는 그 신조어가 등장하면서 여러 가지 사회 전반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 미래의 기독교와 메타버스는 어떻게 연결되어질까?
근데 그러면서 인터넷을 이렇게 두드려 보다 보니까 가스펠로드라는 사람이 쓴 기독교의 미래, 메타버스와 기독교의 미래에 대한 그런 책이 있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 책에서는 극히 일부분만 내용들이 펼쳐져 있고요. 책의 결론은 현대 기독교는 메타버스를 반대하겠지만 그 흐름을 막을 수 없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어떤 종교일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종교이고 또 메타버스로 인해서 그것이 반대할 수 없는 그런 그것을 힘겨워하는 입장이라면 기독교는 이것을 받아들이고 이것을 통해서 활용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 책의 결론이었어요. 옛날 몇십 년만 하더라도 뭐 일부 그 종교에서는, 일부 그 기독교에서는 교회에서 드럼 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옛 어르신들은 못마땅해죠. 이제는 가상 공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올 수 있고 또 뭐 책을 보지 않아도 뭐 교회 나오지 않아도 뭐 그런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쭉 보면서 그렇다고 해서 시대를 배척하느냐, 그리스도의 문화라는 그 리차드 리버가 쓴 그리스도의 문화에 보면 그리스도와 세상 5가지 영역이 있는데 교회가 세상을 배척할 것이냐, 교회가 세상을 흡수할 것이냐, 아니면 대립적인 관계에 있느냐, 아니면 옹호하는 관계에 있어야 되느냐. 근데 그 책에서 얘기하는 그 결론은 변혁적인 관계다. 기독교가 세상과 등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왜요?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기독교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겠다. 변혁시켜 나가야 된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뭐 여러 가지 학자들이나 또 목회자들이나 바라보는 시선과 또 방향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 지금 우리가 믿는 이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것은 복음이다. 그 복음의 변질은 어떤 문화가 변화되어도 예수님을 믿는 그 복음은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 이제 성탄절이 코앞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뭐 계속해서 낮 예배 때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가 뭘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히 그 복음의 본질이죠. 네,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5가지 질문인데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십니다. 네, 성탄절에. 그럼 이 땅에 오셔서 왜 고난을 당해야 될까? 예. 네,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또 고난주간이 오죠. 네, 왜 고난을 받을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 복음, 변하지 않는 진리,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5가지 정도를 질문해보고 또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왜 고난을 당하셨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당하셨죠? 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네, 오늘 본문 10절 이하에 보면 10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심이다. 그것이 합당하다. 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을까? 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셔야 될까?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왜 오셔가지고 고난을 당하셨을까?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죠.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무서워서 피하게 되었습니다. 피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 기회를 주시죠. 하나님은 율법을 주십니다. 그런데 율법에서 죄를 해결하려면 죄 대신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의 죄를 해결하려면 죄 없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죄 없는 사람 없습니다. 결국 누가 이 죄를 감당할 수밖에 없을까요? 바로 하나님, 네, 예수님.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바로 자기 자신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성령의 잉태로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일반 사람으로 태어나셨다면 죄인이라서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으셨을 겁니다. 육신의 몸을 입으셨지만 분명히 예수님은 성령의 잉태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왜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여기서 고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은 그냥 단순히 그 고난의 고통과 아픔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은 사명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택하셨고 저를 택하셨고 부르셨습니다. 부르심, 소명이죠. 근데 우리가 이 소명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사명을 주셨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우리가 소명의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우리는 소명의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사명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은, 고난을 받으신 것은 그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겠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보면 11절에서 13절이요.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고난으로, 예수님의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13절 하반절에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는 놀라운 직위를 얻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겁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날을 인사를 나누십시오 라고 인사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다가 성경을 읽을 때 한 목소리로 읽는 것 또한 가족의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교회 가족들 본래는 어떻게 불렀습니까? 네, 맞습니다. 형제님, 자매님. 아직도 이렇게 부르고 있는 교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고 부르는 것, 직분을 부르고 있죠. 사실은 원래 원칙은 형제 자매가 맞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하반절의 말씀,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대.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양자로 삼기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형제가 되었다. 이 말은 예수님을 믿어야 할 영광을 우리도 받게 되었다라는 뜻이겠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유가 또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걸까요? 오늘 보면 14절에서 15절 말씀이요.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과 함께 지니심은 죽으심을 통하여 죽으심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하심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그 이유가 뭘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종노릇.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종노릇이 아니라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고난을 받으신 그 이유, 어떤 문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목사님께서 수요일 날 또 자유라는 그 말씀을 나눠주셨죠. 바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안에서 자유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자유라는 게 뭘까? 어떤 누군가에게 매여 있는 것, 그것이 과연 자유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누구에게 매여 있었습니까? 네, 마귀에게 매여 있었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은 마귀를 진멸하게 되었습니다.
마귀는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존재였습니다. 죽음으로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하였습니다. 요즘 애니메이션으로 지옥이라는 그 드라마가 또 굉장히 유행하는데 저도 아직 보지를 못했지만 어찌됐든 마귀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완전히 3일 동안 죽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겁니다. 세상에 이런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부활하셔서요, 생선도 잡수실 만한 그런 아주 평범한 삶을 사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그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이미 힘을 쓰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미 마귀는 존재하지만 그것은 허상입니다. 속이기만 합니다. 아까 좀 전에 메타버스라는 그 영상, 가상 공간입니다. 허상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2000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앞으로도. 때문에 세상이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활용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자유가 뭘까요? 어떤 상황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은 사랑하는 완전한 자유, 그 자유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단에 매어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진리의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를 위한 고난일까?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은 누구를 위한 고난입니까? 오늘 보면 16절 말씀을 볼까요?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천사들과 아브라함의 자손 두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게 히브리 기자가 썼던 그 당시는 이단 천사론이 굉장히 활기를 끼쳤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푸라기를 잡는 그런 마음으로 천사를 숭배하는 천사론이 그 당시에 퍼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또 하나의 그 숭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천사는 소용이 없어요.
오직 누구면 충분합니까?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만약에 천사가 중요하다면 예수님은 분명 천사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누구와 같이, 오늘 본문에 누구의 자손으로 오신 겁니까? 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우리도 많은 실수를 합니다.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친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처럼 바로 예수님은 우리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위해서, 아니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고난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이 땅에 오실 예수님, 예수님이 그 고난, 앞으로의 그 고난, 우리와 우리의 고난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남자들은요, 살다 보면 너무 힘이 들 때면 카톡에 있는 아내의 사진을 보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내가 이 사람과도 살고 있는데 이 세상에 못할 일이 뭐가 있겠나. 장로님 그렇습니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김한태 장로님 그렇습니까? 근데 저만 이렇게 주시하면 권사님들한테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반대로. 여자들은 살다 보면 힘들 때 카톡에 있는 남자 사진을 바라보면, 남편 사진을 바라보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이것도 사람 만들었는데 이 세상에 못할 일이 뭐가 있겠나. 김민숙 권사님 맞죠? 아무 말 없습니다. 평소에는 늘 그렇게 얘기하시더니 장로님이 계시다고. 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고난을 만날까요?
아무런 죄도 없는데 당하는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요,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근데 예수님도요, 아무런 이유 없이, 죄도 없이 고난을 당하셨어요. 이사야 53장 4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예수님의 그 고난을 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는데 우리도 때로는 그럴 수 있잖아요. 세상 속에서 아무런 죄도 없는데 이유 없이 고난을 맞을 때도 있잖아요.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다니까요. 죄가 있으셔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두 번째로요, 말할 것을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입을 열지 않는 그 희생을 담당하셨어요. 이사야 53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누구에겐가 막 말하고 싶지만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서 말하지 않아도, 말하고 싶은데도 말할 수 없는 그 고난, 고통. 이런 고난을 겪으셨던 주님, 이런 고난을 주님이 겪으셨던 그 이유가 뭘까? 오늘 보면 18절 말씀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고난당한 사람을 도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너무나 간단하잖아요. 고난당해본 사람이 고난당한 것을 당한 사람을 도울 수 있어요. 예전에 언젠가 제가 그런 예화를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사람이 구경하는 가운데 제일 좋은 구경 두 가지가 있죠. 재밌는 구경. 하나는 싸움 구경. 두 번째는 불구경. 네. 불 났다 그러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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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어디서 났어? 그래서 와, 저 불 나는 거 봐. 근데요, 저희 집에 불이 났다니까요. 소방차 9대가 왔었어요. 네. 그런데요, 가스가 그 LPG 가스가요, 그 호스 타고 쭉 가는데 그게 폭발할까 봐 겁나가지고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막 짐을 막 다 빼고, 근데 우리도 막 짐을 빼고 소방차가 오기 전에, 근데 그 와중에도요, 짐 빼는데 그 짐을 훔쳐가는 사람이 있더라니까요.
근데 제가 막상 이 불이 나다 보니까 막상 그 당하는 고난의 그 심정을 옛날에는 멀리서 보면서 즐겼는데 막상 내가 고난을 당하니까 고난당한 사람의 그 심정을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살면서 내가 고난을 비슷한 경험을 해보면 그 고난을 경험했으면 그 사람의 그 심정을 누구보다도 조금 더 잘 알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고난을 모르신다면 복음은 완성될 수 없는 거겠죠. 우리의 고난 알기는 알죠. 경험해 본 사람이. 그러나 아무도 모릅니다. 왜 내게 가정에서, 왜 내게 직장에서, 왜 내게 교회에서 이런 시련을 주는 걸까? 왜 내게 이런 물질적인 어려움을 주는 걸까? 왜 내게 이런 육신적인 아픔을 주는 걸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한 고난을 알고 계십니다. 고난당한 사람을 이해해 주기 위해서 미리 고난을 당한 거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의 현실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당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어려움에 직면한 분 계십니까? 왜 예수님을 믿는데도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걸까? 그것은 바로 나와 비슷한 고난당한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 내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게 하라고 하시는 것은, 너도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다. 말씀을 맺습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다른 건 몰라도 두 가지 정도만 꼭 기억하며 또 삶 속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우리 죄를 도와주시려고 우리와 같은 고난을 받은 예수님을 생각해보자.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자신의 그 고난을, 다른 사람의 그 고난을 이해하고 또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그런 사람이 되자.
왜 우리 주님께서 보이시지는 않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아니 나의 등 뒤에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밀어주시는 그 주님을 또 의지하고 한 주간 삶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많이 변해갑니다. 가상 공간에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가상 공간 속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는 것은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 그 복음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또한 우리가 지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일 겁니다. 나 또한 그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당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난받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보고 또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고난의 승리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한 주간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제가 축도하고 오후 예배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